네, 안녕하세요. SBS 수상한 장모에서 안만수 역을 맡고 있는 손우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굉장히 작은 사소한 부분에서 많이 느끼는데요. 얼마 전에 마트에 갔는데 한 아주머니가 저를 보시더니 바로 안만수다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아니 근데 왜 엄마한테 엄마라고 얘기를 안 해요? 이렇게 몰입해서 공감해 주시고 그럴 때 느꼈던 것 같습니다. 한가위 당일 빼고는 촬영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가위 당일에는 오전에 이제 친척분들 뵙고 그 다음에 대본을 보러 가겠죠. <laughs> 저는 1번 가치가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건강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수상한 장모팀 다 같이 건강하게 끝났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저를 아는 저희 가족, 친구들, 그런 주변의 지인분들이 건강했으면 좋겠다. 그게 제일 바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저희 수상한 장모가 추석 연휴에도 결방하지 않고 방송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, 이게 제목은 굉장히 수상하지만 사실은 가족 드라마입니다. <laughs> 함께 즐기시면서 저희 드라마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